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한국어능력시험 이론 수업입니다. 자, 이제부터 어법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어법에 굉장히 많은 문법적 내용이 지금 들어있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용어라던가 아니면은 이런 현상들을 잘 이해하셔야 다른 어문규정집 내용하고도 쉽게 이렇게 연, 연결이 되거든요. 자, 반드시 어, 꼭 정확하게 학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요. 자, 언어의 이해 중에 언어의 특성. 자, 우리 뭐 언어의 특성 중에 뭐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 뭐 비문학 지문에서도 여러 번 나왔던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음운론. 그래서 음운과 음운의 체계, 자음 모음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음운의 변동에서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 우리가 발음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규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자, 교재를 보시면 언어의 특성이 나와 있어요. 자, 지금 뭐 교재에 나와 있는 내용은 뭐 여덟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자, 먼저 자, 요 내용을 좀 설명할게요. 자, 언어라는 그릇은요. 자, 바로 자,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 바로 뜻을 의미하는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기호에 해당하는 그 글자에 해당하는 그 다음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내용이라고 하는 거는 의미를 얘기하고, 자, 형식이라고 하는 애는 기호를 얘기한다라는 거. 자, 이게 바로 뭐냐? 자, 언어라는 아이는 의미를 가진 것을 기호로 표현한다. 그래서 얘를 언어의 기호성 이렇게 표현해요. 자, 그런데 이 내용과 형식이 만날 때요. 자, 과연 어떻게 만나는 거예요? 자, 꽃이라는 사전을 찾으면 뜻을 가진 아이가 있어요. 자, 그런데 자, 얘를 나타내는 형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자, 각 나라마다 표기하는 그 기호가 다르죠. 자, 우리는 꽃이라고 표기해요. 자, 영어로는 플라워라고 해요. 자, 그 다음 한자로는 꽃하자. 자, 이렇게 사용해요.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내용과 형식이 만날 때 딱 정해놓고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니까 어, 내용과 형식 사이에 뭔가 딱 절대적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자, 우연적이고 그냥 어, 어, 얘가 이렇게 된 거고, 제가 태어났을 때 제 이름이 어, 딱 정해져서 나온 건 아니죠. 태어나 보니까 이름을 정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임의적. 자, 이러한 언어의 특성을 우린 뭐라 그러냐? 바로 언어의 자의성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은 이 자의적 의미를 가진 임의적으로 이렇게 딱 정해진 아이가 사회적으로 막 약속이 돼요, 이제. 자, 요렇게 딱 우리나라에서는 꽃이라고 씁시다 라고 정해졌어요. 자, 그럼 요게 사람들 사이에 약속이 돼버려요. 자, 그러면은 바로 걔가 뭐냐? 언어의 사회성이 되는 거죠. 자, 요런 규칙을 지금 여기 나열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 언어의 역사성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언어가 신생, 성장, 사멸. 자, 신생이라는 건 새로운 문물이 나오면 이제 새로운 어, 이름이 나오게 되어 있죠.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태어나면 이름이 나오잖아요. 자, 그 다음에 성장 같은 경우 의미가 변화되는 거나 아니면은 의미가 축소되거나 확대되거나 요런 경우를 얘기해요. 자, 그 다음 마지막에 보면 사멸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어, 고유어와 한자어의 싸움에서 이제 고유어가 사라지거나 뭐 한자어가 사라지거나, 자, 요런 경우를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의 분절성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자, 연속적으로 세계는 막 이루어져 있는데 그걸 언어를 통해서 무지개 하면은 연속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빨주노초 파남보 이렇게 끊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언어의 분절성이고요. 자, 언어의 추상성 하면은 개별적으로 다른 이런 애들이 바로 자, 일반적이고 추상적인 걸로 이렇게 파악하려고 하는 언어의 특성을 얘기해요. 우리 흔히 의미관계에서 얘기하는 상하관계를 생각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언어의 창조성은 기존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왜 단어를 조합해가지고 새로운 단어 만드는 경우 있지요. 글자를 조합해가지고. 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언어의 규칙성은요, 그냥 아, 문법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세 가지는 맞물려서 지금 움직이니까요. 자, 특히 자의성을 좀 정확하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부터 바로 음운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도대체 음운이란 게 뭐냐라는 게요, 이제 중요한 건데요. 자, 음운하면은 여러분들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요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자, 공하고 곰을 비교하고요. 그 다음에 논하고 눈을 비교할게요. 자, 얘네들이 지금 서로 차이점이 어떤 차이점이 있죠? 공하고 곰은 이렇게 받침이 달라요. 즉, 다른 말로 바꾸면 얘는 자음이 달라요. 자, 그 다음 얘는 지금 모음이 달라요. 자, 그런데 자음 하나 달랐을 뿐인데 모음 하나 달라졌을 뿐인데 얘네들이 바로 뜻이 달라졌어요. 자, 그래서 음운이란 아이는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가장 작은 뭐의 단위? 소리의 단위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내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음성이라는 건 사람의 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구체적이고 물리적이에요. 하지만 음운이라는 아이는 어, 굉장히 추상적인 공통적인 요소만 뽑았기 때문에 아주 추상적인 소리를 얘기를 하고요. 자, 이 음운 자체는요, 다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얘가 지금 음운이죠? 자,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자, 분절할 수 있는 분절적 음운이 있고요. 그 다음 분절할 수 없는 애가 있어요. 자, 비분절적 음운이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보는 자음 모음은 분절적 음운이에요. 자, 그럼 비분절적 음운은 뭐냐면 바로 소리의 길이에요.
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바로 요 분절적 음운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음 모음은 분절적 음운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자음하고 모음에 관련된 얘기가 나왔는데요. 자, 자음의 정의가 뭘까요? 라고 이렇게 제가 질문을 던지면 어, 어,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자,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자음하고 모음은 소리를 내는 방식 자체가 다르죠. 자음 같은 경우에는 발음기관끼리 이렇게 부딪혀요. 그러다 보니까 모음을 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불편해요. 그래서 자음은 보통 자, 소리를 낼 때 장애를 받고 나는 소리. 자, 모음 같은 경우에는 장애를 받지 않고 나는 소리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거는 발음의 방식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이제 교재를 보시면 모음에 단모음하고 이중모음이 나와 있어요. 자, 그럼 다시 자, 여기에서 이제 단모음하고 이중모음으로 들어가 볼게요. 모음을 다시 자, 이중모음으로 넣어볼게요. 자, 요것도 간단해요. 단모음은요, 우리가 소리 낼 때 혀나 입술의 모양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자, 처음부터 끝까지 소리가 똑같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입안에 뭔가 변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중모음 야를 한번 소리 내볼게요. 야 했지만 마지막에 아로 끝나요. 이게 소리가 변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쵸? 입안에 또는 혀에 입술에 뭔가 변화가 있었다는 얘기예요. 자, 요렇게 정의를 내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이제 표준 발음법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표준 발음법을 가만히 보면 제이 장 제오 항인데요. 바로 이중모음은 이중모음으로 발음한다. 어, 너무 당연하죠. 자, 그런데 다만 이를 보면은 용언의 활용형에 나타나는 이 아이들은 어, 단모음으로 발음한다. 어, 아무래도 경제적 논리에 의해서 가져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가져 하면 되니까. 자, 다만 이를 좀 체크해 주세요. 예래 외에 얘는 에로도 발음한다. 자, 원칙은 예지만 에로 발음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바로 얘와 얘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이렇게 어, 이중모음으로 발음해라 그런 내용이고요. 자, 지금 여기에서 다만 삼과 다만 사의 내용이 실은 의와 관련된 내용이에요. 제가 어문규정집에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아, 의라는 아이가 좀 복잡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떻게 소리가 달라지는지 자, 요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바로 여기에서 제목으로 의의 발음. 자, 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의의 발음은요, 얘가 첫 번째 글자에 오냐, 두 번째 글자에 오냐. 자, 첫 번째. 첫 음절에 오면요, 얘는 어떻게 소리 나야 될까요? 자, 그냥 예를 들어보세요. 의미. 우리 당연히 뭐라고 소리 내나요? 의미로 소리 내죠? 자, 얘는 당연히 의로만 소리 내게 되어 있어요. 다른 걸로 소리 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근데 첫 음절이 아니에요, 얘가. 첫 음절 아닌 곳에 왔어요. 뭐 두 번째 음절이라던가. 자, 요럴 때 왔다. 자, 그러면은 요럴 때는 뭐냐면요. 자, 특히 의를 갖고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의가 지금 두 번 쓰였죠. 자, 얘는 첫 음절에 있으니까 당연히 뭐가 되나요? 의. 자, 다음 원칙은요. 의로 소리가 나야 되고요. 뭐도 인정하냐면 이로 소리 나는 것도 허용을 해요. 자, 그래서 요렇게 이는 허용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얘네들이 이제 글자가 몇 번째 글자냐였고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어 이제 그거예요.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질 경우. 자, 이 첫 소리 하면 이거는 자, 초성이란 얘기예요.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질 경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닐리리. 자, 닐리리 하면은 요럴 경우에는 반드시 얘는요, 뭐밖에 안 되냐면 바로 이로밖에 안 나요. 자, 그래서 닐리리, 자, 요렇게 내야 되고요. 의로 소리가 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 앞에서 어문 규정에서 광희문 살펴봤거든요. 자, 얘도 자음이 지금 초성으로 쓰였죠? 자, 요 아이가 그렇기 때문에 얘도 뭘로 놔야 된다? 자, 바로 이로밖에 날 수 없다라는 거. 자, 요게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네 번째는요, 이제 조사일 경우. 자, 요게 조금 문제가 돼요. 자, 얘는요, 고향의 봄, 고향의 봄. 자, 여러분 어떤 게 맞을까요? 자, 그러면은 요거는요, 의로도 되고요. 그 다음 에로 소리 나는 걸 허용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고향의 했죠. 고향의 봄. 자, 그러면은 얘는 고향의. 자, 그 다음에 또는 고향의 봄. 자, 요렇게 두 개 다 허용한다는 거죠. 원칙은 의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글자냐 아니면은 자음을 초성으로 갖느냐. 자, 요 차이점이 있고요. 자, 요 내용이 바로 요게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자, 그 다음 이제 한글 맞춤법 제삼 장. 자, 여러분들이 표준 발음법, 한글 맞춤법. 자, 확실하게 구분하셔야 되죠. 자, 표준 발음법은 진짜 발음을 위한 거고요. 한글 맞춤법은 표기를 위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글 맞춤법 같은 경우 제삼십, 어, 제팔 항을 보면요. 어, 얘네들 그 다음 뭐 계례, 매폐, 해. 자, 얘는 예로 소리 나더라도 에로 소리 나는 경우가 있더라도 당연히 이중모음 예로 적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표기할 때 우리 한자음 그대로 적잖아요. 그죠? 뭐 예외적으로 뭐 두음 법칙이나 이런 애들의 규칙이 있긴 하지만 자, 얘는 한자의 원음을 그대로 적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만에 보면 게송, 게시판, 휴게실 얘네들 표기에 주의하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구 항을 보시면, 자, 의나, 자음을 첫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아, 소리는 이루 나죠. 하지만 그래도 바로 표기할 때는 제대로 밝혀서 적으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요건 지금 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쓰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발음에는 주의해야 된다는 거, 요 부분을 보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자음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자, 이제 장애를 받고 나는 소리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어, 뭔가가 부딪혀서 소리가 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자음 체계표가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제 음운의 변동을 할 때 기억하실 것. 자, 일단 뭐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자, 얘네들 종류가 뭐가 있는지. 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 울림소리에 비음과 유음이 있어요. 특히 자음동화가 비음화와 유음화로 나뉘거든요. 최종적으로 소리 나는 것이 유음인지 비음인지에 따라 이렇게 나눠지니까요. 어, 최소한 어, 유음이 뭔지 비음이 뭔지, 자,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더 알아두기에 보면 한글 맞춤법 제삼 장 제칠 항이 나와 있는데요. 자, 거기는 디귿 소리 받침 중에 디귿으로 적을 근거가 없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얘는 원래부터 디귿이 그 아이의 원래 받침이 아니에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표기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소리의 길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아까 소리의 길이는 음운이긴 하지만 비분절적 음운이다. 자, 그래서 어, 한동안 소리의 길이와 관련된 내용들이 한자며 뭐 고유어며 많이 나왔었어요. 지금은 거의 나오진 않고 있죠. 자, 그래도 상식적으로 우리가 어, 동음이의어 있지요. 그래서 여기 보면 눈 있고 눈 있고. 자, 그래서 신체기관은 보다 짧게 소리 낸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표준, 표준발음법 제삼 장 제육 항을 좀 볼게요. 자, 제육 항에 봤더니 모음의 장단을 구별하여 발음하되 단어의 첫 음절에서만 긴 소리가 나는 걸 원칙으로 한다. 자, 그래서 눈보라, 그 다음 말씨, 밤나무, 자, 멀리, 벌리다 이렇게 썼는데 만약에 얘가 이제 복합어가 돼가지고 첫 음절이 아니라 둘째 음절로 바뀌어요. 첫눈, 참말, 쌍동방 이런 식으로 둘째 음절로 가면 아, 짧게 소리 나는구나. 원래 길게 나던 아이도. 자, 요 정도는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이제 어, 바로 표준발음법 제칠 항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나머지는 어, 잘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알 내용인데 붙임을 좀 봐주세요. 자, 용언의 활용형 중에 어, 합성어 중 활용어에서는 긴 소리를 가짐에도 불구하고 합성어에서는 짧게 발음하는 경우가 있다. 자, 밀물, 썰물, 쏜살같이, 작은 아버지 전부 다 짧게 발음하고 있다라는 거. 자, 한때 요게 많이 시험에 나오긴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규정을 좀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 음절이라는 애가 나오는데요. 음절은 당연히 자음과 모음이 결합돼서 음절이 되겠죠. 자, 흔히 우리는 음절을 그냥 편하게 글자의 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원칙적으로는요, 발음할 수 있는 소리의 단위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예를 들어서 어, 집 이러면은 얘는 원래 이 발음 안에 들어가는 요걸 음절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 편의상 글자 수, 자, 그러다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말소리의 한 단위일 뿐 의미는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근데 그냥 아, 글자 수구나, 그리고 발음기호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구나 라는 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국어의 음절 이루기의 특징은요. 자음만으로는 절대 음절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모음이 있어야 음절이 이루어지고 있지요. 자, 그 다음 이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음운의 변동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자, 그 중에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모든 음운의 변동에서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고요. 자, 우리 가만히 보면 받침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우리 국어에 자, 이 받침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되게 고민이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바로 받침을 처리하는 방식을 여기에서 밝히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교재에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라고 되어 있고 자음군 단순화라는 내용이 나와 있진 않아요. 음절 끝소리 규칙 안에 이렇게 포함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자, 좀 나눠서 설명을 하면 음절 끝소리 규칙은 홑받침 하나가 쓰인 경우나 또는 쌍자음이 쓰였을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 키읔 같은 경우 우리가 음절의 끝에서 소리 낼 수 없어요. 부엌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자, 그래서 키읔 같은 경우에는 기역으로 소리 내자 라고 정했고요. 자, 요 쌍기역 같은 경우도 어 그래 기역으로 다 소리 내지 뭐 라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게 겹자음이에요. 서로 다른 어, 자음이 섞인 어, 받침 같은 경우 어떻게 할까? 단순화시켜서 하나만 쓰자. 자, 그래서 넉 하면은 시옷은 쓰지 말고 바로 기역만 쓰자 라는 거고요. 자, 갑 같은 경우 시옷 쓰지 말고 바로 비읍만 쓰자 라는 게 자음군 단순화예요. 전부 다 받침과 관련된 내용이지만 부르는 명칭이 조금 다르다라는 점. 하지만 통용해서 그냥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자, 한번 그러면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어문 규정을 하면서 로마자 표기법 할 때, 아니, 어, 외래어 표기법 할 때요. 자, 우리가 외래어를 표기할 때 받침으로 쓸 수 있는 아이가 딱 일곱 개밖에 없다. 자, 그런데 얘는 특이하게 디귿을 받침으로 적지 않는다. 시옷으로 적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국어에서 이제 소리 낼 수 있는 받침은 자, 바로 가느다란 물방울 딱 일곱 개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지금 보면 니은에도 모두 다 노란 무 얘네들은 전부 다 제가 지금 어, 얘도 하나 안 드러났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얘네들은 표기가 발음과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논 하면은 어 똑같잖아요. 그쵸? 자, 요 어, 울림소리 계열들은 그렇다라는 거. 울림소리들은 자, 표기와 소리가 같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세 가지만 알아두시면 돼요. 바로 기역으로 소리 나는 것과 디귿으로 소리 나는 거, 비읍으로 소리 나는 거. 자, 그래서 기역으로 소리 날 수 있는 아이는 어떤 아이들이 있냐면요. 자, 바로 박처럼 자, 기역 자신 요렇게 기역으로 소리 나고요. 자, 겹자음 쌍기역도 요렇게 소리 나고요. 키역도 바로 자, 이렇게 소리 납니다. 자, 그래서 기역으로 소리 날 수 있는 애 기역 자신과 그 다음에 쌍기역, 키역 이렇게 소리 날 수 있죠. 요런 받침 아이들이. 자, 그렇다면 디귿으로 소리 날 수 있는 아이들은 뭐가 있냐면요. 디귿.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런데 구두 벗어줘, 구두 벗어줘. 앞뒤에 안울림 예사소리와 안울림 예사소리가 만나면 전부 다 된 소리로 바뀌어요. 그래서 받다. 자, 이렇게 쓰고요. 자, 티읕 소리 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디귿으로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시옷도 우리는 소리 낼 수 없어요. 그래서 디귿으로 소리 내고요. 자, 쌍시옷도 마찬가지죠. 바로 요렇게 된 소리까지 돼서 있다가 돼야 되고요. 자, 지읒도 디귿으로, 티읕도 디귿으로. 자, 그 다음에 어, 히읗 받침. 미 쓰인 아이는 히읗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도 디귿으로 소리 난다라는 거. 자, 그래서 디귿으로 소리 날 수 있는 아이에는 누가 있냐라고 봤더니, 자, 디귿 자신하고요. 티읕, 시오, 쌍시오, 즈, 지읒, 치읒, 히읗. 자, 이렇게 일곱 개의 받침으로 쓰이는 아이가 바로 디귿으로 소리 낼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읍을 좀 보도록 할게요. 비읍도 간단해요. 자, 비읍이 소리 나고요. 그 다음에 피읍도 바로 비읍으로 소리 나죠. 그래서 바로 요럴 때는요, 비읍하고 피읍이 바로 뭘로 소리 난다? 비읍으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얘네들만 기억하시면 돼요. 기역, 디귿, 비읍. 자, 요걸 알아야 다른 그 다음 단계 음운의 변동도 여러분들이 처리하실 수 있거든요. 자, 그 내용을 지금 살펴본 거예요. 표준발음법 제구 항에서 지금 어, 구 항을 지금 여기에서 살펴본 거고요. 자, 이제부터 보게 될 건 뭐냐면 제십 항이에요. 자, 십 항은 자, 지금 중요한 내용이 좀 많이 나와 있고요. 어, 기존에 뭐 다만 또는 뭐 붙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 덧붙여진 설명이라던가 일반적인 규칙하고는 다른 부분들을 설명해 놨거든요. 자, 이 부분은 표기하고도 관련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일단 십 항에서 십일 항 같은 경우에는요, 자음군 단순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겹받침이 나왔을 때, 자, 넉 하면은 기역 시옷은 바로 기역으로, 리을 기역은 기역으로. 자, 얘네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리을 미음은 미음으로, 그 다음 리을 비읍은 자, 바로 리을로. 자, 원칙은 이거예요. 하지만 얘네들이 조금 환경에 따라 달라지죠. 특히 이 맑다 같은 경우 막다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혼동하시거든요. 자, 그 다음에 비읍 시옷은 비읍으로, 자, 니은 지읒은 니은으로. 자, 둘 중에 하나만 살아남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만약에 정 모르시겠다 그러면은 선택해서 바로 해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 기역을 선택했으면 넉이에요. 근데 만약에 시옷을 선택하면 얘는 뭐가 되나요? 넛이 돼요. 그쵸? 시옷이 바로 어, 디귿으로 소리 나니까. 자, 요런 식으로 살펴보시면 되고요. 이 리을 기역과 리을 비읍에 해당하는 내용을 지금부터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리을 비읍은 원칙이 뭘로 나는 거라고요? 넓다. 그래서 바로 리을로 나는 것이 원칙이에요. 자, 그런데 리을 비읍 중에 아 이렇게 좀 혼자서만 단독 행동하는 애가 있어요. 바로 이 밟다라는 애. 자, 얘만 바로 뭘로 소리 나나? 바로 비읍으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자음 앞에서 비읍으로 소리가 난다는 거. 자, 요걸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런데 얘가 이제 넓다가요, 합성어나 파생어가 될 거예요. 모양이 막 변할 거예요. 자, 그럴 때는 바로 또 다시 비읍으로 소리가 나요. 자, 넓죽하다, 넓적하다, 넓둥글다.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 자, 조건이 바로 파생어나 합성어가 됐을 경우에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끝나냐? 자, 여기까지는 발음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발음이 표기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단어들이 있었으니 바로 요게 사 번에 나와 있죠. 자, 지금 최근에도 표기와 관련해서 많이 나왔던 내용이기도 해요. 자, 리을 비읍에 리을로 소리나는 리을 발음을 표기에까지 적용한 그런 단어들이에요. 널따랗다, 널찍하다, 짤따랗다, 짤막하다. 자, 그 다음 얄따랗다, 얄찍하다, 얄팍하다. 자, 요 단어들을 반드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발음도 기억하셔야 되지만요. 자, 그 다음 이제 다음에 보게 될 내용이 뭐냐면 지금 요 안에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체계적으로 정리하시겠다 그러면 요걸 노트를 하시면 좋고요. 아니면 요 규정을 보고 이해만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남은 게 뭘까요? 겹받침 중에서 자, 요렇게 많은 예외적 현상을 낳는 애 바로 리을 기역이에요. 자, 리을 기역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리을 기역도 뭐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아요. 리을 비읍보단 단순합니다. 자, 리을 기역 같은 경우, 자, 일단 기본은 기역으로 소리 나는 게 맞아요. 그래서 맑다, 흙과, 늑지, 자, 요렇게 소리 나거든요. 이 뒤는 전부 다 지금 된소리 대기 현상이죠. 자, 그렇다면 어, 리을로 소리 나는 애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왔다고 쳐요. 자, 그런데 나는 어, 계속 원칙을 지켜야지 라고 하면서 맑게라고 썼어요. 자, 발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발음의 편리를 위해서 어, 뒤에 기역으로 시작하는 애가 오면 앞에 있는 애랑 부딪혀서 발음이 너무 불편하잖아요. 자, 그러니까 바로 요럴 때는 리을로 씁시다 라고 해서 맑게, 묽고, 얽거나 전부 다 기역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십 항과 십일 항에 해당하는 중요한 내용은 이제 제가 설명을 했고요. 자, 이제부터 보게 될 건 뭐냐면요. 바로 십삼 항부터 십오 항까지 내용이에요. 자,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판서하면서 그냥 비교하는 형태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제십삼 항의 내용을 보면 홑받침이나 쌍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 접사, 접미사라고 되어 있어요. 조사, 어미, 접사. 자, 얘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우린 형식 형태소라고 얘기해요. 자, 이 발음이요, 실은 어, 발음이 이 단어의 형태하고도 또 연결이 되거든요. 자, 그 다음. 자, 뒤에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발음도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자, 요 예를 좀 들어볼게요. 지금 교재 안에 있는 예. 자, 어, 옷이 더러워졌어 하면은 자, 얘는 지금 조사예요. 명사 뒤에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자, 얘를 하나 더 들게요. 옷 안. 자, 지금 띄어쓰기가 되어 있죠. 띄어쓰기가 되어 있다는 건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얘도 실질적 의미를 갖고 있는 아이라는 얘기고요. 자, 요럴 때는 좀 발음이 달라져요. 자, 뒤에 형식 형태소가 지금 들어왔을 경우에는요. 요럴 땐 그냥 연음해서 쓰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잘 보세요. 어, 만약에 얘도 똑같이 형식 형태소처럼 이 실질 형태소도 연음해서 쓴다. 그럼 오산이 돼요. 어머, 정말 오산이네요. 자, 그런데 요럴 땐 그렇게 쓰지 않고요. 각자의 특성을 인정해줘서 옷이라는 애도 독자적인 뜻을 가지고 있고 안이라는 애도 지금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렇게 음절 끝소리 규칙을 적용하고요. 그 다음 다시 이 디귿이 어디로 가나요? 바로 요 모음의 자리를 차지하고 올라가서 최종적으로 오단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실질 형태소가 오면 그때는 음절 끝소리 규칙 적용하고 쓰는 것이다 라는 걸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제십삼 항의 내용이었고요. 요게 바로 제십오 항에 해당하는 내용이었어요. 자, 얘네를 먼저 비교해서 설명을 제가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 제십사 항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겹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형식 형태소를 만났어요. 조사, 어미, 접사를 만났어요. 자, 그럴 경우 뒤에 것만 옮겨서 발음한다 라고 해서 지금 넋이란 단어가 나와 있거든요. 자, 요것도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니, 얘도 지금 형식 형태소니까요. 원칙은 뭘까요? 아, 하나가 여기로 올라가면 돼요. 연음돼서 넋이에요. 자, 그런데 구두보서조의 기역, 안울림 예사소리, 구두보서조의 시읒. 자, 얘네들이 만나면요. 당연히 뒤에 있는 애가 뭘로 바뀌어요? 된소리로 바뀌어요. 그래서 시옷은 요렇게 뭐가 된다? 된소리가 된다라고 지금 어, 표현해 놓은 거예요. 어, 원래는 요 규정이라는 거, 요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된소리가 나는 거라는 거. 자, 그 다음 이제 다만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때 얘도 단골 손님으로 엄청 많이 나왔었죠? 맛있다, 멋있다. 자, 맛있다, 멋있다 같은 경우에는요. 얘도 지금 형태소, 실질 형태소고요. 이 있다도 실질 형태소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주라고 했죠? 이럴 때는 아, 음절 끝소리 규칙 먼저 적용하세요 라고 했죠. 자, 시옷은 뭘로 소리 나야 되나요? 그치요? 디귿으로 소리 나야 되고요. 쌍시옷도 마찬가지죠. 자, 그럼 일단 음절 끝소리 규칙만 좀 적용해 볼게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음절 끝소리 규칙 적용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모음이 있으니까 바로 연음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걸 지우고, 자, 다음에는 마, 뒷, 그 다음 디귿하고 디귿이 만났으니 뒤에 있는 아이가 된소리로 바뀌겠죠? 맛있다. 하지만 이렇게 밝혀졌기도 하지만, 자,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이 시옷을 어떻게 해서요? 여기에다가 올려줘서 연음되도록 해도 맞는 발음으로 인정해 줄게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되고 얘도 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 지금 뒤에 나오게 될 형태소와 관련된 개념들이 지금 어문규정집 안에 들어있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고요. 자, 나머지도 붙임에 보시면 겹받침의 경우 그중 하나만을 옮겨서 발음한다. 그러니까 사이좋게 그냥 나눠 갖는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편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음절의 끝소리 규칙 살펴봤는데요. 자, 이 부분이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예문을 통해서 내가 한 어, 몇 가지만 이렇게 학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맨 뒷부분에 보면, 어법 부분 뒷부분에 보면요, 지금 기출됐었던 그 필수 단어들이 나와 있어요. 그 단어들 중에서도 이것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것만 뒤로 가셔서 다시 한번 연습하시고 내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고쳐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어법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